진짜 사실 오늘이 이제 첫 스타트예요. 일곱 시면 한 그 국민의힘 대선에서 경선 이제 사 강이 결정이 되거든요.
네.
우리 행주님께서는 <laughs> 누가 될 것 같은지.
네.
<laughs> 우리 행주님.
어쨌든 이, 이 건물에서 세 명은 되겠죠.
네.
네. <laughs> 그렇죠.
한 명은 나가고.
예.
계실 분들만 들어오셔서.
예, 우리가 새우깡인 이유가 대하잖아, 대하.
네. 아.
아, 야, 이런 또.
야,
대하 먹으러 갈래?
이
야, 역시
야.
대목에서 우리 한번
예.
예, 예.
해야 됩니다.
아, 진짜.
아.
대하빌딩의 자리를 가장 먼저 잡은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 오늘 이 시간 티키타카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게 강대대로 순위별로, 층별로 순위가 나오잖아요.
야, 우리 행주형님.
아.
어, 구육사.
예.
예.
아, 그러면 홍준표는 우리 위치야.
아, 그럼 당연하죠.
아, 김문수는 우리 밑이요.
아, 그럼 말해 뭐해?
아,
네.
맞아요.
김문수는 여기 육 층이니까.
아니 그 우리 저
음,
네.
일요일 날 토론회로 그 지금 어, 홍준표 후보는 지금 데미지를 상당히
네.
어, 맞아요.
지금 입었어요.
아, 맞습니다.
본인이. 근데 그 해명하는 과정에서도 또 이제 꼰대짓을 하는 거예요.
아, 맞아.
예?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캠프 사람들도 그렇고, 야, 그게 오 년 전, 십 년 전에는 먹힐 수 있는 아재 개그였는데 지금 이 시대에서는
말도 안 되는 얘기했어. 응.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그분은 그 충격에서 지금 헤어나오지를 못하, 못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보니까. 그래서 캠프 제가 오늘 쭉 보니까 사 층에 있는 사람들이 육 층을 큐큐 하고 이러더라고요.
네.
지금 분위기가.
그 이름에 나와 있잖아요.
네네.
네네.
내가 준표 돌리도.
아.
네.
지금 행주형님이 그런 말씀하시니까 어, 오늘 또 저게 댓글에 이런 단어가 들립니다.
오늘 컨디션 짱이야, 우리 행정님. 네. 어떤 거야?
한동훈 대하 드라마가 시작되었다.
어.
맞, 맞아.
어, 한동훈 대하 드라마가 시작되었다.
네네.
멋지다.
한동훈 캠프가 대하 드라마를 쓰고 있는 이곳은 대하 빌딩.
네.
여기 오 층에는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
네.
티키타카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타카쇼!
그래서 하나 더 깊이 들어가면 그
멋지다. 아이고. 네.
음.
정도에서는 이제 대하의 리포터들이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그 한동훈 캠프 출입하는 기자를 통해서
네.
네.
이 시각 현재 각 후보들 후원금 현황 기사 하나 만들어야 돼요.
아. 아,
아, 그건
아, 그렇네.
그러네.
완전 죽여버려야 돼요.
그러네. 완전 지금. 자, 기자님.
네.
<laughs> 한번 갔다 오시는 걸로.
<laughs> 자, 사 층으로 출발.
예.
혁종 기자.
예.
<laughs> 육 층으로 출발.
그래서 이제 그 기자 중에서 여러 성씨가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주씨를 찾아야 돼.
아, 주씨요?
예, 주기자.
<laughs> 주기자를 보내요?
아,
예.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맞아.
아, 근데
주기자 앞에 뭐가 붙지요? 끝까지, 끝까지, 어, 뭐라 그러지?
끝까지 죽이자.
주기자 앞에 꼭 붙는 단어가 있던데.
무슨 주기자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요?
저쪽 얘기 주기자. 아, 저쪽에 말고.
저종류의, 아니, 어,
우리도 주씨 하나 찾자 이 얘기인데.
아,
그러니까.
네네. <laughs> 저쪽 얘기 말고.
저쪽에 주기자가 꼭 이래 하나 붙는 것이 있는데,
근데
아, 그래요?
단어가.
진짜 그 기사는
끝까지 파헤친다.
음.
그 다른 프로그램 자꾸 바, 그 하지 마세요.
주기자. 아니, 우리가 왜 그러냐면
왜 홍보하지 마세요.
예.
아니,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뉴스 공장이 뉴스엔진 이름 지어진 것이 뉴스 공장을 보면서 우리 뉴스엔진 이름이
음.
음.
지어졌습니다.
네, 그건 맞아요.
음.
아니, 진보에는 저렇게
예, 예.
음.
그 유튜브 방송이 많은 시민들한테 영향을 끼치는데 왜 보수에는 제대로 된 유튜브 방송이 없을까,
음. 유튜브가 없느냐? 음.
음.
그런 생각을 여러 가지 했습니다만 저희들은 중도개혁 보수를 위해서 뉴스 공장이 있다 그러면 공장에 엔진 없으면 못 돌아가잖아.
음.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뉴스 엔진을
네.
이야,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음, 그런 또 의미가
어,
네.
있었네요.
네.
네, 뉴스 엔진.
네.
어, 진보의 뉴스 공장이 있다 그러면 보수에는 뉴스 엔진이 있다.
네.
화이팅.
네.
네.
지금 하진식님께서 뉴스엔진 성능 좋다라고 하는데, 아, 요즘에 저희 좀 필 좀 받았어요.
네.
과열되고 있고요. 아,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오시는 분들이 다 뉴스, 여러분도 그렇고 뉴스 엔진의 뭐 엔진 오일과 같은 분들이다.
어,
그럼,
아.
네, 너무,
멋지다.
왜냐하면 이게 뉴스 엔진이 미리 시동을 걸었기 때문에
네. 네.
네.
한동훈 대표의 어떤 아젠다에 대해서 그렇게 빨리
음.
그럼
순발력 있게 대응을 하거든요.
음, 맞습니다.
음.
네.
여기도 뭐, 뭐, 챗도 쏘는 것도 미리 해봤고, 예.
네. 아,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릴레이도 해보고,
네. <laughs>
오늘 아, 오늘
라방도 해봤기 때문에.
맞아요. 꼬리도
아침에
예.
잡고, 네.
어, 윤승만,
응. 꼬리 잡기도 하고.
그렇죠.
윤승만 씨하고 저희 어, 뉴스엔진 유튜브를 보면서 잠깐 대화를 했습니다.
네, 네.
어, 윤 기자하고 윤승만 기자하고. 저희들이 시월 십일 이후로 이래 받는 사람들이 삼천만 명이 받더라고요.
이 방송을, 예, 저희,
음. 예,
오, 이야.
저희 방송을. 예.
삼천만 명을 받고 하, 일주일에 하루에 사십만 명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음.
어,
어, 그리고 이제 그럼 주일에 한 이백팔십일만 명 정도가 들어오고 있는데,
음,
음.
그래서 하여튼 저희들 나름대로 뉴, 뉴스 공장이 이백만이 넘는 구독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저희들도 빠른 시일 내에 힘을 붙여서 따라가서
음.
네.
중도개혁 보수를 지향하는, 또 개혁을 지향하는 한동훈 후보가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뉴스엔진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 이런
음. 네.
네, 그럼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음. 자,
음.
예.
지금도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이 계시다면 좋아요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많이 눌러주셔야 여러분들 노출이 많이 되니까요.
음.
저희와 함께 힘 보태서 네, 엔진 많이 많이 네, 성능 좋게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름조아님도 후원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네 시쯤이면, 아, 일곱 시쯤이면 이제 결과는 나올 것 같고, 그래도 많은 분들이 나경원 의원까지가 사에 들어가지 않을까 얘기 많이
네.
음.
하더라고요. 예.
들어갔죠.
그렇죠?
우리가 누누이 얘기했잖아.
그렇죠. 예.
그만큼 나댔으니까 <laughs> 사 강까지는 포함시켜주자.
<laughs>
예.
그러니까, 예, 예.
난가.
뭐 철수가 철수한 것밖에 더 있냐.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그, 그런, 그런, 예, 그런, 그런 얘기인데 사실은 이제 좀 그 역량에 비해서 미래를 보면 좀 저평가돼 있죠.
실망입니다. 사, 사 위로 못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너무 돈을 안 써.
음, 아, 그래요?
이 사람이.
아, 그래요?
그럼
예, 자기
어.
진짜 돈 안 씁니다.
가진 데 비해서.
저도 분당에서 보면 진짜 돈 안 써요.
예.
아, 그래요?
어,
분당에서 보신 적 있어요?
아, 제가 분당 지역구니까.
그래서 어느
아, 그래요?
네네.
정도는 본인이 그런 역량을 갖고 있을 반도 한데 충분히.
음.
근데 어디에 돈을 안 쓰냐면 스피치 학원에 좀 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예?
네.
배웠습니다.
예.
네.
고쳐지지 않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이제 돈 얘기하니까 우리 의원님 너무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그 이천이 년도를 한번 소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때 노무현 후보하고 이제 그 정몽준 후보하고 후보 단일화 문제로 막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민주당에 있던 많은 분들이 노무현 희망이 없다고 이제 정몽준 후보한테 갔어요.
음.
음.
그래 가서 이분들이 이제 가니까 정몽준 후보하고 이제 그 이제 가십입니다. 그래 가서 하니까 정몽준 후보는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 왔으니까 열심히 해달라고 얘기를 한
아.
음.
거예요. 근데 민주당 사람들이 가서 뭐 전직 의원들 이철, 김민석 비롯해가 많이 갔잖아요.
음.
이 사람들이 가서 야, 이분이 언제 돈을 쓸까? 타이밍을 잡고 있나? <laughs> 지금 돈 쓸 시기가 됐는데 야, 이분은 좀 더 크게 쓰려고 하냐? 계속 이분이 된 거예요.
한 방, 한 방에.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하도 안 되니까 이제 모인사 이제 정몽준한테 가 물은 거예요. 아니, 후보님 언제 돈을 쓰면 이래 나가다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내 인기가 이래서 뭔 돈을 써요?
어.
어, 안 봤어요. 큰일 나요. 이러다가 이래 된 거예요.
어.
그러다가 이분이 돈을 안 쓰고 그때 나온 얘기가 뭐냐 하면은 그 이제 사모님이 계셨어요.
네. 음.
사모님 시장 보고 오는데 영수증 확인한다 막 이런 아. 마타도어가 돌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캠프 내부에서 나오기 시작한 거죠.
어.
음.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분이 돈을 안 써가지고 노무현 후보한테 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착각을 하신 거죠. 자기가 좋아서 온 게 아니고 저분한테 가면 돈이 많으니까 아버지 닮아서 돈 잘 쓸 것이다. 이렇게 하고 모든 사람들이 이제 선거 전문가들이 갔는데 가니까 돈을 안 써가지고
어.
아이고.
아니, 아버지도 돈 안 썼어요.
떨어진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요?
국민당 할 때 많은 의원들이 갔잖아요.
네.
뭐, 뭐
네, 그렇죠.
네네.
사실은 뭐, 최불암 아저씨도 가고 뭐,
네.
네네.
뭐 많은 분들이 돈을 많이 줄 것이라고 갔는데 <laughs> 별로 돈 받은 사람 없어요. <laughs> 부전자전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음,
음,
그렇구나.
그렇죠.
그분의 모토가 청빈 아닙니까?
아,
음,
청빈.
음.
아유, 재밌다, 요거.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근데 돈 얘기 나왔으니까 우리 특활비 얘기도 좀 할게요.
음, 네.
어.
그 한동훈 후보가 홍준표 후보한테 <laughs> 나는 특활비 집에 갖다 준 적 없어. 아, 요거 나이스 샷이었습니다.
어, 맞아요.
네.
네, 네. 그, 그 부분은 이제 홍준표 후보가 원내대표할 당시였어요.
네.
그때 당시에 원내대표하게 되면은 뭐 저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 받아가지고 대야 협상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밥도 먹고 아니면 상임위원장들 용돈도 주고 뭐 이런 걸 하는 부분이었는데 이분이 뭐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자기는 반은 쓰고 반은 생활비를 갖다 썼다 <laughs> 스스로 고백을 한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논란이 된 거죠. 이 얘기가 나온 거는 이제 한동훈 후보를 자꾸 애기 취급하고 어리다고 하니까 한동훈 후보 세대 같으면 지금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주류 세대거든요.
음. 그렇죠. 네. 아, 그럼요.
그리고 중추고 거의 네 기업체 가면 거의 뭐 씨이오고 거의 뭐 그런 어떤 저 이 주류 세력인데 자꾸 애 취급을 하고 이러니까 이제 한동훈 후보가 그러지 마라.
아, 몇 년 뒤에 환갑이에요, 환갑.
정치 오래 했다는 게 이런 게 정치 오래 했다는 거냐.
음.
어? 나는 이런 정치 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또 반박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하여튼
음.
아유.
그런 홍준표 후보가 좀 실수를 했어요.
샷을 잘 날렸어.
그, 그 그 저 우리 저 티비 토론에서 나왔는 부분에 가지고 뭐 이미지 메이킹 하지 마라라고 그 자꾸 이제 어거지를 놓으니까 우리 신지호 <laughs> 우리 신지호 의원께서 한 말씀 하셨잖아요.
예, 예. 음. 네. 네.
이미지 메이킹 일 호는 뭐 문신 눈썹 문신 일 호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되죠.
그니까. 음.
나무 캠프에 자기 캠프는 F 팀들 데려놓고 일하면서 나무 캠프 B급이라고 얘기하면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아이, 그러니까요.
예, 그는 있을 수 없는 저런 홍준표 후보가 이, 그러니까 멋있다고 생각했는 부분인데 자꾸 갈수록 이 사이다가 아니고 이제 김 빠진 맥주 같은 지금 음.
예.
발언을 자꾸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저런 것은 결코 홍준표 후보도 주, 그렇지만 우리 당을 위해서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어쨌든 품격이라는 게 있는데 자꾸 그걸 깎아 먹으니까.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사실 저도 어저께 방송 오, 오전에 열 시에 방송하다가 너무 열받는 거예요.
네.
<laughs> 결국 저 제가 그랬어요. 아니 원로라고 안 하고 영감탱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다. <laughs> 짜증 나가지고 제가 아주 소리를 확 질렀어요.
아니 우리 며칠 전에 봤지 않습니까?
예.
신지영 의원이 국회에서 저 이재명 후보 비난하면서 그랬지 않습니까? 말의 품격이 가정의 품격이고 가정, 말의 품격이 국가의 품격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지도자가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언어에 좀 품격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렇죠. 예. 음. 네.
이렇게 한번 좀 당부를 드립니다. 우리 홍준표 후보님. 제가 좋아하는 후보님입니다.
네, 네.
멋있고.
네, 네.
그 김 기자님, 저 저작거리에서는
네. 네. 네.
네.
우리 홍할배 후원회장님께서 저 사모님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네. 아, 네, 그, 그, 그분이
맞습니까?
아, 그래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마, 그렇죠. 은행에서 근무를 하셨으니까 아무래도 그분 은행에서 근무를 하셨잖아요.
오. 네.
예, 그랬기 때문에 아마 그분이 후원 회장님, 네.
경력직 채용인가요? <laughs> 네? 경력직 채용인가요?
근데, 아, 근데 이게 그 부분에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런 얘기 저작거리에서 돌고 있어요.
대해서는, 예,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뭐 정확하게 제가 그, 저, 확인된 어떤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음,
그럼 지난 대선에서는 누구였어요?
말씀드리긴 좀,
지난 대선 후원 회장이? 그때도 없어요? 얘기가.
저, 네, 우리 특종 기자, 김 기자가 내일.
아니, 왜냐면
음.
네, 한번,
후원 회장은 그 성, 상징성이 있잖아요.
네, 보통 친해요.
그러니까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후원회장이 아니고요.
네네.
회계 책임자라고 봐요.
아.
아,
그러니까
음,
회계총.
특활비든 뭐든 돈이 생기면 회계 책임자한테 갖다 줘요.
아, 아. 아, 그 얘기구나.
예, 예.
음.
네네.
후원회장은 좀 다른. 후원회장은 자기 주머니에 돈을 내는 거죠.
음,
아, 그렇죠. 돈을 낸
근데
음, 그렇죠.
사람이죠.
어느 어느 부인이 남편한테 돈을 주머니에 있는 돈을
아마, 음, 음,
아, 안 내죠.
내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뺐지. 내놔.
아마 홍준표 후보 후원회장은 이정길,
<laughs>
네, 이정길
예,
이정길, 어, 이정길
배우.
예, 예.
아,
탤런트 어떤
씨고요. 예, 예, 맞고,
아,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
어, 예.
예, 예,
후원회장이 아니라
회계,
예.
회계총괄.
회계총.
아, 네네.
음, 저작거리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음.
남편 돈 어떻게 쓰는지 거기서도 확인하시려고 그러나 보다.
네.
아, 그런
그쵸. 뭐 다른 게 있겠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강적들에 보니까 이제 항상 뭐, 뭐 좋은 점은 뭐 시장을 하든 뭘 하든 저녁 식사는 회계 책임자랑 하더라고요.
네. 아.
아.
음,
그러니까 투, 자기는 검소하고 투박, 투명하다.
어. 네네.
아, 회계 실수가 없다.
음.
이제 그런 얘기는 할만하더라고.
네.
또 술은 왜 안 먹느냐 물었더니 아버지가 간암으로 돌아가셔갖고 안 먹는다.
맞습니다.
뭐 그런 부분은 뭐 칭찬할 수
음.
음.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회 네트워크가 폭넓어질 수가 없는 거죠.
네네. 음,
맞습니다.
예, 예.
그치.
그냥 본인이 마이크 대고 시원하게 한 말로 그냥 젊은 애들은, 그래서 내가 방송에서도 정치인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고 코미디언으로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맞아, 맞아, 맞아. 그 얘기하셨어.
내가 그렇게 대놓고 본인은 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맞아. 예, 예.
그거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음.
아, 저 아저씨 재밌네.
음.
그걸 지, 자기 지지로 착각하는 거예요, 이 할배가.
음, 음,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 명태균 씨하고 관계는 그럼 어떻게 봐야 됩니까?
명태균 씨의 관계는 사실은 뭐 육십칠 점 일에서 나와 있는 거죠.
음,
음.
사실 본인은 거부하고 있지만 본인은 그때 강적들에서 이런 데이터가 없더라도 모든 후보, 모든 그 당의 주역들이 자기의 복당을 반대하지 않았다 이렇게 슬쩍 넘어가려고 해요.
네.
음,
음.
이제 그래 해도 되는데 자기가 미심적이니까 당내 당원들 조사해 보니까 육십칠 점 일 퍼센트가 내 복당을 원하더라.
어.
그 데이터를 갖다 준, 만들어준 사람이 명태균인 거예요.
그렇죠.
음,
예.
어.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그거는 있는데 전략이죠.
네.
이 이야기는 빼고 이게 없더라도 내 복당을 반대할 사람은 없었, 없었다.
음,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요거 자체가 없어지지는 않는다.
음, 음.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복당 얘기 나오니까 제가 요 얘기 좀 가 했으면 좋겠는데 오늘 비상대책위원회의에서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뭐 방, 당의 문을 활짝 열어놓겠다, 포용성을 강조한 복당을 시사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요거 받고 신동욱 수석 대변인이 총선, 대선 앞두고 당 떠났던 사람들 기회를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받아쳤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다들 딱 떠오르는 사람 두 명 아시잖아요.
맞습니다.
장예찬, 도태우.
네.
아, 예리합니다.
네.
아, 갈지.
그래서 요 얘기 <laughs> 아니 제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말씀하세요.
앵커님, 예리합니다.
아.
예.
그러면 윤 대통령은 신당이고 장예찬은 복당이고 <laughs> 아무리 작게 하나?
아, 여기, 여기서 또 꼬리 잡기를.
아니 그러네.
<laughs>
근데
예.
네.
이 두 명의 얘기가 되게 많이 지금 저작권에서 돌아요. 이 두 명 아니야?
음, 음,
근데 여쭤보면 이게 대표님이 만약에 당 그 후보로 되시면, 대선 후보로 되시면 그게 거의 당 대표와 같은 해서 그 기, 그 사람 그
네. 맞아요.
음, 음, 음.
중심으로 간다면서요.
예.
그건 모르는 얘기로 하죠. 음, 되실 거니까 우리 안 들은 걸로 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요게 지금 당장의 얘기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런 왜 움직임이 있지?
<laughs> 앵커님. 그쵸.
음, 맞아요.
라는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이면에 또 하나 더 봐야 될 것이
아, 그런 거?
네.
사실 지금 선거잖아요.
네.
음.
어, 선거에가 국민들 관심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국민의 힘으로 모아야 되잖아.
음.
근데 그럴 때마다 좀 모일만 하면 뭐지? 또 저런 뉴스로 또
맞습니다.
맞아요.
깔아앉혀버리고 한물, 찬물 자꾸 끼얹고 이런데 거듭 얘기하지만도 이 이재명을 이기겠다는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한동훈을 막겠다는 사람들만 주변에 에워싸고
찬물 자꾸 끼얹고. 네.
음.
있으니까 참 오 분 승리가 된다 그러면 참 큰 승리가 되고 또 큰 승리를 이루면 세대 교체를 통해서 정치 교체를 해야 되고 정치 교체를 통해서 시대 정신을 구현시켜야 됩니다.
음, 음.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진짜 요번에 이래 보면서 그죠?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 같이 느끼잖아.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도 복당이 됐냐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건 아니고 그런 뉘앙스를 지도부에서 지금 흘렸기 때문에 왜 지금 이 시점에 왜 갑자기 총선 때 대선 뭐 앞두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굳이 지금 얘기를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맞
요즘 신동욱 씨도 막 갔어요.
해요.
아,
이상.
막 갔어. 국회의원 한번 하고 빠지 안 달더니 막 갔어.
그분은
음.
신동욱 지금 수석 대변인인데 사실 수석 대변인으로서의 언행에 좀 문제가 있는 일들도 좀 많이 있었고 왜 뭐 특정 캠프 뭐 지금은 사퇴를 했지만 특정 캠프의 대변인과 같은 모습도 보여줬기
많아요.
음.
때문에 예, 국민의힘에서 많은 지탄을 좀 받았습니다. 예.
정치는 초년생인데 기득권을 누리려 그러는 것은 참 육선 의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게까지 보세요. 음.